하락장에서 버틸 수 있는 마음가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결혼을 했습니다. 아기를 낳습니다. 그래서 뭐가 잘 풀려갖고 집을 샀어요. 그 집을 사갖고 이제 우리가 첫 집이고 이러니까 여기서 애 학교 졸업시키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꿈이 있습니다. 제 얘기는 끝났어요. 우리나라가 주식하는 사람보다 부동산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번 건 투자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내 집을 샀는데 내 집을 야 경기가 안 좋으니까 가격이 떨어진다, 야 경기가 좋으니까 가격이 오른다, 맨날 뭐 실시간 검색하고 주식처럼 그럽니까? 그러지 않죠. 생각을 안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은. 그러니까 하락장이니까 내 집을 어떻게 마음가짐 어떻게 가져야 되냐 이런 거 안 한단 말이에요. 아예 고등학교 갈 때까지는 우리 집 여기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하락과 상승을 거듭하면서 항상 부동산은 우상향이니까 내가 하락장에 팔아도 내가 샀을 때보다는 훨씬 많이 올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그 모니터 보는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부자가 많은 거예요. 부동산 부자가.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뭐 하락장에 버틴다 안 버틴다 이런 말을 할 가치조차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내 집은 잘 해갖고 돈을 벌었는데 투자를 하려니까 자꾸 모니터를 보는 거야. 답은 이미 본인이 알고 있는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하락장을 버틴다 이런 거는 뭐 저기 주식 용어에 쓰시고요. <laughs> 주식 용어는 잘 모르겠고, 부동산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찰은 계속 떨어지고 물가는 계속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불변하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구입하시는 게 우리의 부를 창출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다. 장기 보유를 자주 강조하시던데 매도 시점은 어떻게 잡는 게 좋은가요? 장기 보유를 자주 강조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투자는 장기 보유를 미리 이미 깔고 가셔야 됩니다. 매도 시점 어떻게 잡을까요? 돈이 필요하면 팔면 돼요. 돈이 필요할까 봐 파시면 안 되고요. 제가 강의할 때 있는 내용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다 나이대가 다르실 텐데 태어나서 물가가 안 오른 게 있습니까? 과자가 안 올랐습니까? 기름값이 안 올랐습니까? 부동산이 안 올랐습니까? 월급이 안 올랐습니까? 금이 안 올랐습니까? 혹시 떨어진 거 있어요? 아, 코스피 코스닥? <laughs> 진짜? 여러분 태어나갖고 코스피 코스닥은 안 올랐어요? 아, 기력이 떨어져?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수명이 떨어져. 아, 나 웃기지 마요 진짜. 새우깡 같은 경우는 한 50원 100원 했는데 지금 한 1,500원 하죠? 1,000원 넘죠? 아이스크림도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성인이 됐다면 이런 생각을 해야지 우리도. 아, 다 올랐네? 그러면 돈 말고 다른 걸 사갖고 갖고 있어야 되네? 이런 생각 하잖아. 해야 되잖아. 새우깡을 살려니까 새우깡은 썩지. 그러니까 안 썩는 걸 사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안 썩는 거를 추리시는 거야. 그럼 안 썩는 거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갈 거. 그럼 내가 지금까지 사는데 올라갔는데 지금부터 앞으로 살 날이 안 올라간다. 이런 전제는 안 깔리잖아. 그러니까 안 썩는 것 중에 제일 훌륭한 거, 금이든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이런 거를 이제 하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그러면 이게 오른 건지 아니면 거꾸로 이건 가만히 있는데 현찰의 가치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두 개가 합쳐졌는지 하여튼 결론은 그렇게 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사갖고 돈으로 바꾸면 이게 바보지. 왜 자꾸 바보짓을 하려고 그래? 대중들은 다 똑같아. 투자를 하면 자꾸 돈으로 바꾸시고 싶어해. 지금까지 20년을 살았던 30년을 살았던 물가가 계속 올랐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돈이 있는 걸 불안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현찰을 갖고 있는 걸. 빨리빨리 짜장면이든 금이든 부동산이든 바꿔놔야 된다는 거야. 통장에 돈이 있으면. 그런데 하나 덧붙이자면 60년 전에 애플 있었나요? 지금 시총 1위가 애플이죠. 애플 있었나요? 60년 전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60년 후에 애플 있나요? 있을까요? 장담 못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사면 60년 후에 그거 사라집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팔 걱정을 할 게 아니라 살 걱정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벌고 있는 뭔가의 소득은 아마도 먹고 사는데 다 쓸 거예요. 그걸 얼마 정도 떼어내서 반드시 짜장면을 사든 금을 사든 뭘 사야 되는데 그냥 없어지지 않는 거 사세요. 쉽죠? 어렵지 않죠? 제 말에 이해가 안 가거나 공감이 안 가면 실천을 할 수가 없어요. 실천 안 하셔도 됩니다. 이해가지 않는 거를 실천하라 그러면 사이비지. 근데 이해가 가고 공감이 가는데 실천을 안 하면 여기까지 할게요. 그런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경매를 낙찰을 받죠. 이렇게 말씀드려볼까? 어떤 부동산을 A라는 사람이 샀는데 그 부동산은 잘 산 겁니까? 못 산 겁니까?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모르죠. 그 부동산을 잘 샀는지. 그러면 그 부동산에 빚이 있는데 대출이 있는데 그 A라는 사람이 그 부동산을 못 갚아요. 그래서 계속 이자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야. 그럼 그 부동산은 잘 샀습니까? 못 샀습니까? 세 번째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이자를 못 내갖고 원금과 이자를 못 내서 경매 나왔습니다. 그 부동산은 잘 산 겁니까? 못 산 겁니까? 또 다음 단계 갑니다. 그래서 경매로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 부동산은 잘 산 겁니까? 못 산 겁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그 부동산이 누가 소유자가 되느냐에 따라 그 부동산의 운명이 바뀝니다. 그 부동산에 만약에 운명이 있다면 그거를 낙찰받은 사람도 그 부동산을 잘못 사야 정상이에요. 하지만 그 부동산의 소유자에 따라서 그 부동산의 운명이 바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건 마인드고 방향이에요. 가끔 아직도 그런 구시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재수없게 경매 사냐고. 만약에 그 말이 조금이라도 맞았다면 저는 <laughs> 경매를 뭐 한두 개 받아봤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잘 받는 건 어떤 수익률을 올린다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고, 내 마인드나 방향을 잘 세운다 라는 거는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